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. 저는 이번 시간 이천십구 년도 구월 고일 학력평가 중에서 자, 이십구 번 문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 세 점이 있습니다. 오케이. 일단 그림에 좌표가 없네요. 써주세요. 네, 이렇게 써주시고요. 아, B도 있네요. B도. 여기가 잘리지 않겠죠. 어차피 제가 화면 키울 거니까요. 네, 이렇게 되고요. 이 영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. 아, 지금 뭐야 이거? 어, 길이가 같네요. 이거 어, 이등변 삼각형이네요. 예, 이등변이네요. 자, 이때 어, 점 B에서 어, 여기 에이씨, 선분 에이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D다라고 했고요. 마찬가지 C에서 에이비에 내린 수선의 발을 E다라고 했습니다. 선분 비디와 그 다음에 씨이가 만나서 생긴 점을 F다라고 했습니다. 네, F다. 아, 맞네요. 이때 사각형 에이이에프디, 어, 에이이에프디 이렇게, 예, 요 둘레의 길이를 뭐라고 할 때 L이다라고 하자 그랬습니다. 좋아요. 그때 L 제곱이 이렇게 된다라고 되어 있네요. 참고로 그럼 L 값은 못 구하겠죠. 이중근호 나오니까 우리 아, 배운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건 아니다라는 것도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제곱을 아마 구하라고, 제곱으로 하라고 줬겠죠. 루트 나오면 안 되니까. 됐습니까? 그것도 간접적으로 어, 얻을 수 있는 정보입니다. A 플러스 B 값을 구하고요. 에이비는 자연수다. 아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먼저 여기에 나와 있는 여러분들이 얘를 딱 이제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합동이에요. 그래서 여기 지금 직각이죠, 여러분들. 이거 뭐 당연한 거지만 빗변은 공통이죠. 자, 이등변이죠. 각이 같습니다. 꼭지각의 이등분선을 밑변은 수직 이등분하니까. 그래서 R 빗변 공통, H A 합동이 돼서 길이가 이렇게 다 같고 얘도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둘레를 구하려면 결국에 얘를 구한 다음에 두 배 또는 얘를 구한 다음에 두 배를 해 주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. 됐나요? 자, 일단 그까지만 알고 그림을 다시 한번 좀 키운 다음에 다시 한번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봤더니 와, 일단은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것들은 뭐냐면 이런 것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냐면 두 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 구해 주시고요. 어, 당연히 뭐 얘도 구하면 되는데 하나만 구하는 거예요. 왜냐면 좌우 대칭이니까. 예. 아까 제가 몇 번에서 이거 해드렸는데 나 기억이 없다. <laughs> 하여튼 예, 좌우 대칭되는 거기 때문에요. 예. 얘가 아까 뭐 이분의 일 엑스 어, 이렇게 되면은요 좌우 대칭되죠. 그래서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굳이 뭐 둘 다 구할 필요는 없습니다. 참고로 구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
자, 그렇게 되면은 요거 구할 수 있고 요거 일단 구할 수 있고요. 그러면 얘를 딱 구한다면은 뭐 일단 뭐 요거 해가지고 뭐 이것도 구할 수 있으면 구해서 뭐 D라는 점이 뭐 좌표를 구했다 라고 한다면 뭐 두 점 사이 거리 이용해서 구하면 될 텐데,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왜 L제곱을 물어봤을까? L제곱은 A 플러스 뭐 B루트 얼마라고 그랬죠? 예, B루트 이다라고 그랬죠? 그러니까 루트 씹을 이중근을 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죠? L제곱은 A 플러스 B루트 이잖아요. 그러니까 L은 이중근을 한단 말이야. 이런 건 안 배워요. 우리가 교과서 다 빠졌어요. 그러니까 아마 그렇게 구하려고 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. 근데 그건 안 돼요. 그거는 해도 안 되고요. 엄청나게 복잡해서 안 되고요. 예, 자살행위입니다. 완전히. 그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. 다른 방법으로 접근을 할 건데요. 자, 먼저 저는 이런 걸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무슨 짓을 할 거냐면, 먼저 여기에 있는 요, 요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 이쪽으로 가볼까? 어, 요거. 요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자, 배웠죠? y는 마이너스의 x절편분의 y절편이라고 그랬습니다. 이분의 이 플러스 이 루트 이, 그 다음에 어, x 플러스 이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됩니다. 다 구할 건 아니고요. 기울기만 구하려고 해요. 그러면 이거 이로 나누면 일 플러스 루트 이 이렇게 되나요? 그래서 요놈의 막 써서 미안합니다. 예, 요놈의 기울기는요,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예, 요거 하려고 좀 막 썼어요. 죄송해요. 그 이 짓을 왜 했냐면 요거 하려고요. 요게 지금 현재 구십 도이기 때문에 당연히 구십 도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정말 많이 나오죠. 그 마이너스 이라는 얘기는 뭐죠? 예, 요거의 역수에다가 마이너스만 붙이면 되죠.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유리화하면 루트 이 빼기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따라서 y는 아, 이제 잘 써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<laughs> 예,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의 기울기에 한 점이 저놈이니까 x 마이너스 엑스 원 해서 전개해 주시면 x 플러스 두 배의 루트 이 빼기 일이 되겠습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렇다면 여기에 있는 요거, 요거, 요놈, 요 y절편을 구할 수 있겠죠? 영 집어넣으면 되니까 이 루트 이 빼기 이가 되겠네요. 예, 요 놈은 이 루트 이 빼기 이가 되겠습니다. 제가 이 짓을 왜 했냐면요, 지금 이 짓 하려고 한 거예요. 뭐 할 거냐면 요거 한번 해보려고 한 겁니다. 여기는요, y좌표에서 y좌표를 빼면 되는 거잖아. 됐습니까? 그럼 없어서 얼마가 됩니까? 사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Thank you.
사가 됩니다. 됐습니까? 어? 그런데 이 길이도 사예요. 이 길이도 사입니다. 그래서 제가 합동을 찾고 싶어서 이 짓 한 겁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연결해 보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파란색은 요겁니다. 요거. 예. 좀 겹쳐가지고 조금 그러긴 한데 두 개가 합동이에요. 왜 합동이냐면 제가 매너상 여기를 점이라고 하고 X다라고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됐습니까? 어. 그럼 기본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구십 도고요. 자, 이 정도 당연히 구십 도가 되겠죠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여기는 사, 사 똑같고 됐습니까? 여기 점 X 그랬으니까 여기도는 점 X가 될까요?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. 예, 당연히 되죠. 여기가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? 점 X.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아, 왜 그러냐고 또 물어본다면 연장을 한번 해보세요. 여기도 직각이에요. 점 X가 돼야지 구십 도가 되잖아요. 여기 점 X죠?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미 구십 도잖아. 여기 점이잖아. 이게 공통각으로서 X예요. 다시 파란색을 보시면 점 X 더하면 구십이 돼야 되니까 여기가 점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된다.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자, 조금 지저분해서 다시 한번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그렸습니다. 그래서 요 두 놈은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다라고 했죠. 그래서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죠. 그래서 어디가 같은 거냐면 잘 보세요. 자, 여기는 요 길이, 그 다음에 요 길이가 같죠. 같습니까? 대응하는 변이니까, 그죠? 점 직각, 점 직각 같죠. 잠시만요. 그런데 이거 가만히 봐봐. 자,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지금 분명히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다면서요. 그냥 무슨 삼각형이에요? 직각, 이등변 삼각형. 와우, 대박. 거기가 몇 도입니까? 사십오 도가 되는 거죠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어, 아, 그랬더니 여기를 또 보니까, 여기를 이렇게 보니까요. 얘가 사십오 도니까 여기도 사십오 도예요. 아, 뭐야. 여기도 그러면 이 길이와, 음, 이걸 동그라미로 할까요? 이 길이도 같네요. 따라서 아까 요 둘레라고 그랬잖아. 둘레가 지금 현재 자, 에이이 더하기 이에프인데 그거에 몇 배 주면 된다 그랬으니까 두 배 주면 된다 그랬죠. 어차피 똑같으니까. 그죠? 그런데 요 두 배를 앞에다 쓰고요. 결국에 에이이 더하기 자, 이에프 대신에 이비를 써도 되겠네요. 이비를 써도 되겠습니다.
어, 잠깐만. A 더하기 이비는 결국 뭐가 돼요? 아, 에이비네. 결국 에이비의 두 배입니다. 물론 에이씨의 두 배다라고 해도 전혀 무관합니다. 아, 하겠습니다. 됐나요? 자, 따라서 자, 요 둘레 길이가 바로 이제 요게 되는 거니까 우리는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. 결국 L이라는 놈은 요걸로 할까요? 예. 두 배의 에이비가 아, 될 텐데 제곱을 해달라고 그랬으니까 네 배의 에이비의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 결국에 에이비의 제곱만 구해주면 되니까 제가 이렇게 직각삼각형 그려놨죠. 예, 그래서 요놈의 제곱, 자, 이죠. 길이가 이니까 이의 제곱 사. 여기가 그대로 요거죠. 그래서 이 플러스 이 루트 이의 제곱이 되겠죠. 이 플러스 이 루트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따라서 계산해주면 사 플러스 자 이의 제곱 사, 요거는 그럼 팔, 이에 비하면 팔 루트 이. 아이고 기네. 이거 얼마죠? 십육 플러스 팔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. 뭐가요? 에이비의 제곱이요. 따라서 L제곱은 고놈을 네 배로 해주면 되겠네요. 자, 계산해주면 얼마? 육십사 플러스 사, 팔에 삼십이 루트 이가 아까 분명히 문제에서 A 플러스 B 루트 이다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A가 육십사, B가 삼십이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A와 B를 더하면 얼마다? 네, 구십육이다. 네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예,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